3월 둘째 주 PBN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2013학년도 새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개강 후 벌써 2주째에 접어들었는데요. 학생들은 새로운 학기에 적응하느라 바쁜 모습들입니다. 방학 동안 조용하던 학교가 본교 재학생들 및 새로 입학한 신입생들로 인해 오랜만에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ROTC에서 54, 55기 후보생을 모집합니다. 54기는 2학년 남녀 재학생이, 55기는 1학년 남학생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모집 기간은 29일 금요일까지이며 인터넷으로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문무관 3층 행정실에 문의하시면 들으실 수 있습니다. 평택대학교 방송국 PBN에서 15기 신입국원을 모집합니다. 모집 분야는 연출, 촬영, 기자, 작가, 편집, MC, 마케팅 등이며 1차 모집 기간은 3월 14일까지입니다. 특별한 경험, 새로운 도전을 원하시는 분들은 본관 303호로 접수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난주 이슈 베스트 3입니다. 3월이 되었음에도 정부조직법 개정이 지지부진합니다. 급기야 박근혜 대통령이 유정복 안전행정부 장관 내정자에게 전화를 걸어 다른 장관의 몫까지 모두 챙기라고 당부했습니다. 유엔 안보리가 강도 높은 대북 제재안에 합의했습니다. 제재안에는 북한을 오가는 모든 화물을 검사하고 외교관들의 불법 행위를 감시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북한은 이런 유엔의 제재 움직임에 반발해 정전협정을 백지화하고 판문점 대표부 활동을 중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차베스 베네수엘라 대통령이 암투병 끝에 6일 새벽 숨졌습니다. 반미를 외치며 중남미 좌파 국가들을 이끌었던 차베스의 죽음으로 국제 정치 구도의 변화가 일 것으로 보입니다. 새학기를 맞아 PBN 뉴스 아나운서가 교체되었습니다. 앞으로 저는 신봉근 아나운서의 뒤를 이어 더 발전하는 PBN 뉴스를 만들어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봄이지만 아직 날씨가 쌀쌀하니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